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 아 이거 정말 오랫동안 뜨거웠죠? 바로 군가산점 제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지난 대선 토론 때 김문수, 이재명 두 후보가 이걸로 맞붙으면서 다시 확 관심이 쏠렸잖아요.
맞아요. 정말 해묵은 논쟁인데 여전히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논쟁의 핵심이 뭔지, 또 어떤 시각들이 있는지 좀 명쾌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네, 군복무 경험이 있으신 분도 또 없으신 분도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볼 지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군가산점제, 이게 정확히 뭐였는지부터 간단히 짚어주시죠.
네, 그러니까 군복무를 마친 사람이 공무원 시험이나 뭐 공기업 시험 볼 때 추가 점수를 주는 제도였죠.
그렇죠. 군 복무 때문에 학업이나 취업 준비에 좀 손해본 걸 보상해주자, 뭐 이런 좋은 취지였다고 들었어요. 천구백육십일 년에 처음 시작됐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 군사원호 대상자 고용법이라고 해서 시작됐고요. 그 뒤로 몇 번 법 개정을 거치면서 구체화됐습니다. 처음엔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가산점을 줬어요.
삼에서 오 퍼센트면 와, 엄청 큰데요.
그렇죠. 당시에는 국가를 위해 희생한 것에 대한 어떤 정당한 보상이다, 이런 인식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이 제도가 꽤 오래 유지되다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을 받았단 말이죠.
아, 이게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었는데요. 헌법재판소 재판관 전원일치로 위헌 결정이 나왔습니다.
네, 핵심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어요. 첫째는 평등권 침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군대에 가고 싶어도 신체적 조건이나 뭐 성별 때문에 갈 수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성이나 장애인 또는 병역 면제된 남성들.
그렇죠. 그런 분들은 아예 기회 자체가 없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분들은 가산점을 받을 기회 자체가 원천적으로 차단된다. 이건 뭐 사실상 성차별적인 요소도 있고 사회적 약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한다, 이렇게 본 거죠.
실제로 자료 보니까 천구백구십팔 년 칠 급 공무원 시험 합격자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가산점 혜택을 받다고 나오던데요.
네, 그런 통계도 있었습니다. 정말 영 점 몇 점 차이로 합격 불합격에 갈리는 시험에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면 이건 뭐.
거의 절대적인 영향력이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이유로 공무담임권 침해를 들었습니다. 공무원은 능력주의 원칙에 따라 선발해야 하는데 군 복무 경력이 모든 직무 수행 능력과 반드시 비례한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어, 군대 다녀온 게 그 자체로 공무원 능력은 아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이걸 일률적으로 점수를 주는 게 다른 사람들의 공직 취임 기회를 너무 과도하게 제한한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그렇군요. 명확하네요. 그런데 위헌 결정 이후에도 이 군가산점제 부활 논의는 계속 있잖아요. 특히 정치권에서 계속 꺼내들고요.
맞아요. 끊이지 않는 떡밥이죠, 어떻게 보면.
대선 토론에서 김문수 후보는 이건 국가의 책무고 보훈의 기본이다, 이렇게 강하게 주장했었죠.
다시 도입하자는 쪽의 논리는 뭔가요? 여전히 보상인가요?
네, 핵심은 국가를 위한 희생에 대한 정당한 보상, 그리고 군 사기 진작, 이 두 가지입니다. 청춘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국가에 바쳤는데 최소한의 어떤 상징적인 예우는 필요하지 않냐 이런 거죠.
음, 일리 있는 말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제안되는 법안들을 보면 과거 위헌 요소를 좀 피하려고 가산점 비율을 뭐 이, 삼 퍼센트 정도로 낮추거나 또 가산점 받고 합격하는 사람 비율을 뭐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한다거나 이런 식의 수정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서도 찬성 의견이 꽤 높게 나오기도 하고요.
하지만 반대하는 쪽 입장은 여전히 위헌 결정 때랑 비슷한 거죠. 이재명 후보는 이걸 두고 여성들을 우롱하는 거다, 갈라치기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비판했었는데요.
네, 핵심은 여전히 평등권 침해 우려입니다. 가산점 비율을 낮추고 상한선을 둔다고 해도 어쨌든 군 복무 자체가 불가능한 여성이나 장애인에게는 여전히 차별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 구조 자체는 변하지 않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적하는 게 실제로 군대 다녀온 사람들 중에서도 공무원 시험 보는 비율은 굉장히 낮거든요. 뭐 일 퍼센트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아, 정말 극소수네요.
네, 그러니까 이 제도가 혜택을 주는 대상이 너무 적다는 거죠. 오히려 국가가 직접적인 재정 부담 없이 여성이나 장애인 같은 다른 집단에게 그 부담을 전가하는 방식 아니냐, 이런 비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가 갈라치기라고 표현한 게 바로 그런 맥락이군요.
네, 그렇게 해석될 수 있겠죠.
그럼 이 군가산점 말고 군 복무의 가치를 인정해주면서도 이런 차별 논란을 피할 수 있는 다른 대안은 없을까요? 아까 이재명 후보가 언급했던 군복무 크레딧이나 호봉인정 같은 건 뭔가요?
아, 네. 좋은 질문인데요. 그게 이제 대안으로 많이 거론되는 방식들입니다. 군복무 크레딧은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군 복무 기간만큼 더 쳐주는 거예요.
오, 그건 좀 실질적인데요?
네, 그리고 호봉 인정은 취업했을 때 군복무 기간을 경력으로 인정해서 급여 산정에 반영하는 방식이고요.
음, 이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이런 방식들은 이제 다른 시험 응시자들에게 직접적인 불이익을 주지는 않으면서 군복무의 가치를 사회적으로 인정해 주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그 외에도 뭐 군 복무 환경을 개선한다거나 월급을 좀 현실화한다거나 전역 후에 학업이나 취업 지원을 강화하는 그런 실질적인 보상 방안들이 더 중요하지 않냐는 목소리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런 다양한 방안들이 함께 논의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떤 방식이 제대 군인에 대한 가장 합리적이고 공정한 지원책이 될지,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가 동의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지 이걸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하겠죠.
이야, 들어보니 군가산점 문제가 그냥 단순히 점수 더 주자 말자 이게 아니라 진짜 우리 사회가 국가를 위한 희생을 어떻게 기억하고 또 보상할 건지 그 과정에서 또 다른 차별은 없어야 한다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네요.
네, 정말 깊은 고민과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문제입니다. 뭐 여론조사 결과 하나만 보고 쉽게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사안은 아닌 것 같아요.
와, 이거 정말 오늘 이야기 뜨거웠는데요. 딱 보니까 댓글 맛집 각인데요. 여러분의 정말 뜨거운 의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 분석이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어, 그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